아, 십이월의 끝자락, 죄인이다. 시간을 허비한 죄인, 참회의 눈물 속에서 죽음 준비 묘지소요명상이 어떨꼬 이십이 강을 시작합니다. 코로나 이전 지인들 모임에서 가끔 공동묘지에 산책 간다고 했더니 웬 엽기라는 뜨악한 표정을 잊을 수 없다. 그 표정은 서구와 우리의 죽음관에 대한 인식 차이를 환하게 보여준다. 서구인들은 차치하고 가까운 일본만 해도 망자를 동네 가까운 묘지에 안치하고 수시로 들려 꽃도 바꾸고 관리도 하는 반면 우리는 기일이 아니면 아예 발길을 끊는다. 예컨대 프랑스 파리 시내 라세즈 묘지는 파리에서 태어나고 죽은 사람들의 자취뿐만 아니라 파리를 예술의 도시로 만든 수많은 거장들의 묘지다. 발자크, 쇼팽, 에디트 피아프, 드라크루아, 비제, 로시니, 몰리에르, 짐 모리슨, 오스카 와일드, 이브 몽땅 등등. 세계에서 가장 유명인이 많이 묻힌 공동묘지다. 우리의 공동묘지는 죽음과 운원 등 음산하고 부정적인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나 라세즈 묘지에는 예술적 묘비와 잔디, 나무가 늘어선 넓은 산책로가 공원처럼 잘 정돈되어 있어 파리 시민들의 독서, 명상의 공간이자 산책로이다. 차가운 바람을 벗삼아 묘지 소요 명상을 왔다. 내리를 스치는 한 줄기 사유, 노도 받아들이기 어렵고 병도 받아들이기 어려운데 하물며 살을 쉬 받아들이소냐. 어찌 망가의 강 레테를 건너 죽음의 강 스틱스마저 건널 것인가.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 허공에 흩어진 이름이여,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여. 학창시절 한 번쯤은 접했을 김소월의 시 초혼이 전통 장례 의식의 한 과정이란 것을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많을 터. 즉, 초혼은 죽은 사람이 생시에 입던 저고리를 왼손에 들고 오른손은 허리에 대고는 지붕에 올라서거나 마당에 서서 북쪽을 향하여 아무 동네 아무개 복이라고 혼을 세 번 부르는 의식이다. 저승 문턱을 넘어서기 전에 자신을 부르는 소리에 혼이 돌아오면 다시 살아날지도 모른다는 거다. 그뿐 아니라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는 속담은 이승의 삶이 비록 엄혹하고 신산할지라도 죽는 것보다 백배 낫다는 말인지요. 이처럼 우리의 의식 속에는 철저하게 현세적 생사관이 내재되어 있다. 생과 사가 철저하게 서로 떨어진 분단의 세계로 생각하는 사생관, 곧 분단생사다. 분단생사에서 바라본 죽음은 엄청난 공포다. 문화인류학자 어니스트 베커는 저서 죽음의 부정에서 공포관리 이론, Terror Management Theory로 이를 말한다. 심리적 거리뿐만 아니라 물리적 거리도 마찬가지다. 자연스럽게 죽음을 떠올릴 수 있는 환경이 차단되어 있어 죽음을 억압, 소외, 회피, 무시할수록 죽음에 대한 공포는 커진다. 딱 우리더라라고 한 말씀.
김열구는 저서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해서 한국인의 죽음관을 분석한다. 첫째, 전통적으로 죽음을 부정한다. 둘째, 세계인 모두가 죽음의 공포심을 가지나 유독 원혼이나 객기와 맺어지면서 공포를 정복한다. 셋째, 상내에서 제도화된 울음이 아예 비감을 부추기며, 넷째, 위 세 가지 경향과 맞물려 종교적 철학적 통찰을 하지 못한다. 그럼 어찌할까? 변역생사다. 생사서로 객질된 세계가 아니라 낮과 밤, 계절의 변화처럼 단지 몸만 변화된다는 사생관이다. 하여 죽음과 긴가민가 설마 설마가 아닌 자주 자주 오래오래 절실하게 마음으로 만나야 한다. 한 삼십여 년 묘지소요명상 끝에서 깨우침 하나, 나이 들어가면서 서서히 삶과는 정 떼고 죽음과는 정부쳐야 하리. 죽음과 살뜰하게 정부쳐야 그나마 괜찮게 살다 편안하게 갈 것을. 프랑스의 문필가 몽테뉴의 수상록. 어찌해 그대들은 뒤로 물러서는가? 아무에게도 도망칠 구멍은 없지 않은가? 그대들은 많은 사람이 죽음으로써 불행에서 벗어나 행복을 누리게 된 것을 목격했을 것이다. 모든 나날은 죽음으로 다름질 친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거기에 도달할 것이다. 이게 대자연의 훌륭한 교훈이다. 장자의 간단 명료한 지적, 정례 부자 시야, 적거 부자 순야. 이 세상에 온 것은 올 때가 되었기 때문이고 떠난 것 또한 떠날 순서가 되었기 때문이라. 새해도 죽음을 향해 계속 질주할 터. 삼십이 년 죽음 명상 유경험자로서 죽음 준비에 대한 명상의 최적 장소로 묘지 소요를 적극 권유하는 바이다. 죽음에 대한 준비는 하나밖에 없다. 분단 생사를 변역 생사로 바꾸는 거다. 생사를 분단이 아닌 변역으로 보아야 훌륭한 인생을 살 수 있기에. 훌륭한 인생을 살면 살수록 죽음은 더욱더 무의미해지는 것이며 그에 대한 공포도 없어지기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